커피 한잔 할래요? 커피 한잔 할래요?
커피 한잔 할래요? 커피 한잔 할래요? 안녕하세요, 젬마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구독자 수가 천사 명이 되었습니다. 와! 우와! 항상 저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약속드렸던 구독자 천 명 이벤트를 이제서야 하게 되었어요. 조금 늦었지만 여러분들 덕분에 이런 특별한 이벤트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뻐요! <laughs> 이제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다섯 분을 추첨해서 스벅 커피 쿠폰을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참여 방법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소중한 천사분들 중에 한 분이실 거예요. 아직 알림 설정을 해 두시지 않은 분들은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. 그래야 당첨 확률이 높아져요. 젬마 인스타 계정에서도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싶어요. 인스타 팔로우까지 해주시면 됩니다. 이 두 가지 완료 후 캡처! 저에게 디엠으로 인증해 주시면 끝! 자, 정리할게요. 첫 번째, 제 유튜브를 구독하고 알림 설정 후 캡처! 두 번째, 인스타에서 팔로우 캡처! 그리고 디엠으로 보내주세요. 그리고 보너스로 한 가지 더! 이거 너무 예쁘죠? 이건 젬마몰에서 판매되고 있는 인기 토트백인데요. 커피 쿠폰 당첨되신 다섯 분 중에 또 한 분을 추첨해서 이 토트백 드릴 거예요. 이벤트 기간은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점부터 삼월 십사일 화이트데이네요. 금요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디엠으로 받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다음 날인 삼월 십오일 토요일 밤 아홉 시에 라이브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라이브에서 다섯 분 추첨하고 그 다섯 분 중에 또 토트백 추첨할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항상 제 채널에 놀러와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천 명이라는 결코 가볍지 않은, 어, 숫자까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다양하고, 어, 재미있는 컨텐츠들로 찾아올 테니까 음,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사십 대 주부의 카페 알바 도전기를 가져올 예정이에요. 벌써부터 기대되시죠? <laughs> 기대해주세요. 제발. <laughs> 그럼 우리 또 만나요. 안녕! 아! <laughs>